찐맛집만 모여있는 부산 망미동 맛집 몰아보기 지금 시작합니다.
I like you. 처음 본 순간 I wanna you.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.
곧 솔드 아웃 순삭일 겁니다. 부산 망미동 따끈한 신상, 에스엔에스 후기가 거의 없는 베이커리 전문점 이분도우고요. 열두 시간 저온 숙성한 치아바타가 메인이라 일단 빵 자체가 먹고 들어가요. 늦은 시간에 방문해 대부분 솔드 아웃이라 남은 계란 아보카도 베이컨, 단호박 크림치즈, 깻잎 들깨, 단팥빵, 쫀쫀하고 달달한 탐뜻빵까지 다 쓸어 담았고요. 맥주 한 잔 빠질 수 없죠. 개인적으론 게아베와 단팥이 베스트. 저는 시그니처인 잠봉과 당글라페 먹으러 또 갈 겁니다. 남자분들은 빵순이 여친 데리고 가면 사랑받을 집이니 저장하고 빨리 방문해보세요.